우리가 전도서를 하면은 우리 인생이 허무하다라는 이러한 메시지나 아니면은 이러한 내용으로만 기억을 하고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전도서는 한마디로 하면은 여기에 메시지 가운데 중요한 것은 우리 인생은 짧다. 그래서 어 뭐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다라는 것을 강조하게 되어집니다. 근데 이 전도서를 보면은 헛되다, 헛되다. 오늘 뭐 이 절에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습니까? 헛되다, 헛되다 이런 말을 하다 보니까 이 전도서에 대해서 조금 오해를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메시지도 이런 메시지를 우리가 종종 듣게 됩니다. 우리 인생은 다 헛되고 헛된 것뿐이야. 우리 인생은 뭐 이렇게 아둥바둥 살 필요가 없어. 뭐 그래봐야 다 거기서 거기지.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믿고 살아가야 돼. 어떻게 보면은 이게 아멘이 되고 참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근데 잘 보면은 조금 이게 아, 안 맞는 이야기입니다. 자, 이제 한번 이런 의미에서 이 전도서를 우리가 짧게 한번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. 이 전도서는요, 이 시작과 끝을 갖다가 헛되다라는 말로다가 시작하고 끝내는 부분 내에 가서도 헛되다라는 말로다 합니다. 한번 일 장 이 절을 볼까요? 이렇게 말합니다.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. 그런데 이 십이 장 팔 절도 보면은 맨 끝부분인데 거기도 보면 이렇게 끝납니다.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. 모든 것이 헛되도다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헛되다라는 말이 뭔가 한번 한국어 사전을 보니까 아무 보람도 없고 의미도 없고 실속도 없다. 이게 뭐냐면은 헛되다라는 말이에요. 헛되다. 이게 잘못 생각하면은요, 이 전도서는 그래서 인생은 아무 가치도 없고 뭐 해봐야 소용도 없고 그러니까 할 필요도 없고 뭐 전도서는 이런 삶의 의미가 무의미하다는 것을 말하고 가치도 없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처럼 보이는데, 오늘 이렇게 사람들이 오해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은 요 헛되다라는 말 때문에 그래요. 헛되다라는 말 때문에.
여러분, 이때 오늘 이 솔로몬이 한 일, 이것이 헛된 이유가 뭡니까? 여기에 잘 보셔야 돼요. 만일에 이게 모든 일이 헛되다라고 하면 우리는 직장도 다닐 필요가 없어요. 사업도 할 필요가 없고 사업도 키울 필요도 없고 직장에서 승진할 필요도 없어요. 오늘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자기가 다 해봤는데 거기에 빠진 게 하나가 있었어요. 뭐냐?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을 위하여라는 이것이 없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하여라는 것이 빠진 모든 일들은 되돌아보고 되돌아보면은 그것은 큰 의미가 없는 일이더라. 다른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보든 하나님이 빠지면 안 된다. 이 헤벨이라는 이스라엘 말의 진짜 뜻은 뭐냐 하면은 입김 안개라는 말이에요. 잠깐 존재하다가 사라진다는 거예요. 잠깐 존재하다가 사라지는 거. 그래서 이 짧은 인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참 소중한 가치 있는 인생도 되고 그렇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말을 해요. 그래서 제가 한 이런 말을 하나 사 절과 같이 연관해서 만들어 봤어요. 잠깐 인생, 짧은 인생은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의 무대 위에서 소중한 존재로 살아가는 것이다. 그래서 헛되다라는 말은 이제 헛되다라는 말을 대신에 여러분 뭘 생각하라고요? 짧다는 거예요. 짧다. 그런데 사 절에는요 영원이라는 말이 나와. 이게 서로 대조가 되거든요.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또 그러면서 새롭게 태어나면서 온다. 그러니까 사람이 죽고 또 다른 세대가 태어나고 죽고 이러면서 계속 짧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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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는 것들이 바뀌어간다는 거예요. 그런데 뭐는 그렇지 않느냐? 땅은 영원히 있도다. 이렇게 말을 해요. 그래서 여기서도 또 하나 단어, 우리는 너무 짧은 인생이다. 이스라엘 말로 헤벨, 헤벨이에요. 짧다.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나 영원이다. 하나님의 무대는 영원이다. 이 말은 영원이라는 것은 지금부터 끝나지 않은 저 천국까지 가는 그 모든 것 영원, 지금부터 저 미래의 모든 것을 말하는 그 영원이 아니고요. 여기서 말하는 영원이라는 뜻은 뭐냐면은 아주 먼 옛날이라는 거예요. 아주 먼 옛날. 그래서 요것도 기억하세요. 거기에 일 장 사 절에 땅은 영원히 있도다. 옆에 이스라엘 말로는 뭐라고 그러느냐면 올람이라고 그래요. 올람. 인간은 너무 짧아. 인생이 너무 짧아. 그런데 하나님의 무대는 올람이에요. 이게 창세 때부터 지금까지 앞으로도 이 엄청나게 끝없는 무대 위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? 올람이라는 이 영원한 무대 위에 아주 먼 옛날 창조 때부터 흘러오는 모든 것들 속에 그 무대 위에 나라는 사람은 정말로 헤벨, 짧은 나의 모습, 짧은 그런 인생, 그게 나의 모습이다 라는 것을 오늘 강조하는 거예요. 여러분, 인생의 무대에서 자꾸만 자기가 주인공이 되려고 하는데 주인공이 되면 안 돼요. 우리의 흘러가는 역사의 무대의 주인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. 우리는 한 세대 한 세대가 짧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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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물다가 가고 또 오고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주 안에 있게 되면은 주님이 무대를 만드시고 나를 그곳에 불러주셨다는 이 확신이 있게 되면 그 인생은 절대로 헛되지 않으리라. 이게 여기 전도서의 말씀의 핵심입니다. 자, 한번 일 장 삼 절을 볼까요? 이렇게 말합니다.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? 자, 이렇게 질문을 던졌어요. 그러면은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? 유익한 거 없다. 아무리 잘난 척 해봐야 그가 다 거기서 거기다. 이렇게 답을 할 수도 있죠. 그런데 답을 사 절에서 안 해요. 다른 답이 나올 수 있어요. 해 아래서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똑같아요. 어저께나 오늘이라 해는 뜨고 해는 지고 끝이 아니고 또 내일이면은 해는 떠올라요. 그러나 우리는 짧게 살다가 이 땅을 떠나요. 내가 떠난다고 갑자기 해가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던 해가 멈추지 않아요. 해 아래서 이러한 계속적으로 과거서부터 저 아주 먼 옛날서부터 내려오던 모든 하나님의 올람의 이 무대 속에서 나라는 이 작은 잠깐 머무는 존재가 그 수고하고 수고하는 그 모든 수고가 무엇이 유익한가? 유익하지요. 어떻게 할 때 유익한지 아십니까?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이 나를 이 무대 위에 불러주셨구나. 그러므로 내가 하는 행동 하나, 내가 하는 모든 말 하나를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위하여 살겠노라고 하고 살아가면은 그 인생은 짧은 헤벨의 인생이지만은 가치 있게 되어진다는 것을 말해요.